기도하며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예꼬의 아빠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삶에 함께 하심을 믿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예꼬가 되게 하소서. 기쁘고 감사한 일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예꼬와 가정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예꼬와 가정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